어, 저는 어, 이번에 좋은 교회는 아주 교제가 풍성한 교회입니다 하는 그런 뜻에서 교회는 풍성한 교제의 현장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사는 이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이렇게 돌지요. 또 위성 그 달은 또 지구에 이렇게 주위를 이렇게 돌게 되죠. 그럴 때 정상적인 궤도를 다 제자리에 있게 하는 정상적인 궤도의 힘을 우리는 두 가지 얘기하죠. 하나는 구심력이 있고 하나는 원심력이 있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원심력은 중심권에서 멀어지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구심력은 뭐냐? 막 중심을 향해서 가게 하는 힘이 중심에서 밖으로 멀리 막 가려고 하는 힘과 또 반대로 중심을 향해서 가까이 가게 하는 이 두 힘을 갖다가 원심력이고 구심력이라고 하는데, 원심력과 구심력을 통해서 정상적인 궤도의 자리에 있게 되고 또 균형 잡히게 우주가 제자리를 돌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것도 봐요. 신앙생활은 잘하는데 이게 성도 간의 교제가 좀 잘못된 그런 교회가 있는 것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도 원심력이 있습니다. 또 구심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어떻게 보면 교회 원심력, 그렇게 계속해서 뭐 안에서부터 나가게 하는 힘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교회의 구심력이라고 한다면 이제 구성원들이 그냥 친화력을, 교제를, 친교를 그냥 서로 가깝게 해서 가지게 하는 이 두 가지 원심력과 구심력에 의해서 천체 궤도가 정상적으로 균형 잡히게 도는 것처럼 교회도 이렇게 구심력 같은 성도의 교제가 있고, 그 다음에 원심력 같은 하나님을 향해서 막 어, 뻗어나가려고 하는 그 두 가지가 일치가 됐을 때 건강한 교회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 인간은 영혼이 있고 육체가 있듯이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되지만 동시에 사람의 사랑과 오늘 위로도 필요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에 보면 성도의 교통하는 것을 믿는다. 그리고 초대교회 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 떼기를 그리고 기도하기를 힘썼다는 말씀이 나와요. 베드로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침례받은 사람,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보면 직업이 다 달라요. 그리고 신분도 달라요. 생활 수준도 달라요. 생활 방식도 다 달라요. 그럼에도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함께 어울려서 떡을 떼면서 교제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교회는 원심력 같은 예배, 교육, 전도, 봉사만 필요한 게 아니라 교회의 구심력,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정상적인 교회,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필요해요. 여러분, 교제를 헬라말로 코이노니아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건 뭐냐면 함께 나눈다, 함께 소유한다, 함께 참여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어, 성도의 서로 교통하는 것과, 교통이라고 하는 건 오고 가는 통로를 열어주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두절이 되고 어, 그래서 멀어졌고 불편했던 어, 이런 사람들, 이런 교인들이 서로 오고 가는, 오늘 이번 대보름이라고 하는 날을 택해서 성도의 교제, 어, 척사대회라고 하는 어, 그런 것을 통해서 그냥 교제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어, 우리 교회는 원심력만 있는 신령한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만 아니라 인간적인 좋은 관계도 이루는 구심력이 있어서 아주 정상 궤도를 달리는 천체처럼 우리 교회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그런 교회가 돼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자꾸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한번 보세요. 교회 안에서 서로 교제 나눌 수 있고 사귐이 가능한 인원이 일반적으로 구십 명에서 최대 백이십 명이라고 합니다. 수만 명, 수천 명 모인다 할지라도 가깝게 교제하고 교통하는 사람은 구십 명에서 백이십 명뿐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가 있고 찬양이 있다 해도 교제가 없으면 신앙, 교회 생활하는데 아주 지옥 같은 맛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교제가 없는 교회, 사귐이 없는 교회, 아주 꽉 막힌 교회 같아서 교회 오게 되면 괜히 숨 막혀요. 옆에 있어도 말 붙여주면 좋은데, 응? 내가 버릇없다고 말해줄까 봐. 그러면 또 앞에 계시는 분 내가 어른인데 지가 나한테 인사하고 말 걸어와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갑순이요 갑순이 사랑해도 입을 딱 닫고 있다 보면 나중에 엉뚱한 녀석하고 엉뚱한 여자하고 결혼하게 된다는 겁니다. 건강한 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있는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교제가 있는 교회가 되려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먼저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담 이후에 인간관계가 죄로 인해서 깨지게 됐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가 끊어졌어요. 교통해야 되고 교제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예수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 지게 하시고 죽게 하셨어요. 죄 때문에 하나님하고 이웃하고 원수됐던 그 관계를 십자가, 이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의 화해 장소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는 평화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피로 맺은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한 피 받은 형제, 한 피 받은 한 가족, 하나님의 시민이라고 했어요. 세상에서 서로 교통하고 어? 교제하는 건 야, 출신 학교가 비슷해야 돼요. 어떤 취미가 같아야 돼요. 자란 곳이나 사는 곳이 어, 이게 잘 맞았을 때 세상에 교제가 되는 동기지만은 교회에서의 교제는 철저한 예수 중심입니다. 예수 중심이에요. 오늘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우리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권력으로 사귀면 오래 못 가요. 지금 이재명 어, 이렇게 대표와 뭐 요즘 쌍방울 어, 김성태 씨하고 유동규하고 또 이화영 부지사하고 여러 가지, 그러다 보니까 이 금전적인 것에 무엇인가 어떤 금전적인 면이 진심으로 친하게 할 수 없어요. 금전적인 관계가 끊어지게 되면은 어찌 되겠어요? 교제가 끊어지게 돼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를 인해서 맺어진 관계, 교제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진정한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 인간적인 교제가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교제가 아주 깊어지게 돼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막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외국인, 내국인 할 것 없이 성령이 역사할 때 거룩한 모임, 거룩한 공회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불신의 벽이 너무 이제 높습니다. 기업인과 근로자, 남성, 여성, 오늘 어른, 아이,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이기적인 다른 생각, 다른 계산을 할 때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늘 풍성하고 교제가 넘치는 현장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교회에서 교제가 상실돼서 만약에 교회 안에서까지 고립이 된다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뚝섬교회 성도의 교제가 서로 교통하는 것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 사이라 할지라도 어른이건 아이건 할 것 없이 주 안에서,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님 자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큰형일 수 있고 나는 작은 동생일 수 있는데 주님 안에서 화목한 관계를 이룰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이번 척사대회를 통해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 친밀한 교제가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줄 믿고 모든 시간을 통해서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